안녕하세요. 결혼 준비하다가 파혼한 지 한 달째인 여자입니다. 처음엔 갑자기 제게 닥친 어이없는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하고 자괴감까지 들기도 했지만 지금은 훌훌 털어버린 지 오래예요. 오히려 제 이야기 듣고 같이 욕해주셨으면 해서 사연 보내봅니다. 이게 가능한가 싶은 기막힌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 사정은 그렇게 여유롭지 못했습니다. 좁고 어두침침한 집에서 저랑 부모님 세 식구 딱 붙어서 자야 하는 그런 단칸방에서도 살아본 적 있을 정도로 편하게 살았다고는 말 못합니다. 그래도 저희 부모님은 늘 긍정적인 자세로 저를 먹여 살리기 위해 열심히 일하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겨우 입에 풀칠만 하다가 이거 아니면 정말 끝이라는 심정으로 돈을 끌어모아 시장에 분식집을 하나 차리셨습니다. 이삼천 원어치 떡볶이나 김밥, 튀김을 파는 일이라 수입이 엄청나진 않았지만 공사판 막노동이나 식당 허드렛 일을 하면서 돈 벌 때보다는 사정이 나아진 것 같았죠. 저도 학교 마치고 배가 고프면 부모님이 하는 분식집에서 떡볶이나 김밥을 먹으면서 배를 채우고 그랬었네요. 나이를 조금 먹고 나서는 분식집 일을 돕기도 했습니다. 어머니는 뭘 돕겠냐며 고등학생이면 고등학생답게 네 나이엔 공부나 열심히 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공부에 딱히 취미가 없던 탓에 다른 친구들 학교 마치고 독서실이나 학원으로 갈 때 부모님 분식집 가서 대신 계산받고 서빙하고 그랬었습니다. 가끔 그러다 보면 학원 마치고 오는 친구들도 만날 수 있었는데 부모님이 분식집 한다는 사실이 하나도 창피하지 않았고 그렇게 분식집에 찾아온 친구들을 만나 서비스로 더 퍼주고 하는 것도 나름의 재미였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워낙에 친절해서 손님들도 좋아하시고 기본적인 맛도 출중해서 그런지 갈수록 단골 손님이 늘다가 몇 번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에 알 사람들은 다 안다는 시장 맛집으로 소개되고 나서부터는 일부러 멀리서 찾아올 정도로 유명해져 있더군요. 정말로 저희 부모님 가게라 하는 말이 아니고 저희 분식집 떡볶이는 진짜 맛있었어요. 매일 새벽 일찍 일어나서 재료를 손질하고 시간과 정성을 쏟아 비법 양념을 준비하시는 부모님 모습을 제일 가까이서 지켜봤던 터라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그때쯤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회사에 취업해서 경리로 일하다가 조직 문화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잠시 일을 때려친 상태였습니다. 그 이후 마땅히 하고 싶은 일을 찾지 못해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만 죽일 바에 분식집 일에 가세하는 게 좋겠다 싶어 부모님의 분식집 일을 체계적으로 돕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분식집은 집안 사업이 되어 있었어요. 부모님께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분식집 일을 할 게 아니라 제가 좀 더 사회에 가치 있는 일을 하기 바라셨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분식집 하는 부모님을 보고 자라서 그런가 직업에 귀천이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떡볶이를 먹는 것도 만드는 것도 파는 것도 좋아하니까 제 천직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잘 몰랐는데 한번 인터넷에 올라오면 확실히 그 효과도 크고 오래 가더라고요. 왜 다들 홍보에 목숨을 거는지 알 것 같았어요. 부모님의 떡볶이집이 점점 잘 돼서 리모델링도 하고 직원도 저 한 명으로는 역부족이라 한 명 더 뽑기로 결정했습니다. 새로 뽑은 직원은 저보다 세 살 어린 남자 직원이었는데 대학을 다니다 자퇴하고 방황하다가 알바나 할 겸 지원하게 된 거였어요. 원래 다니던 대학도 꽤 괜찮은 곳인데다 일도 성실하게 열심히 하길래 잘 뽑았다 생각했고, 가족이 다 같이 하는 장사이다 보니 그 직원이 혹시나 일하는 데 있어 소외감이나 부당하다고 느끼지 않게 더 신경 써서 잘해주었습니다. 부모님은 나이가 좀 있으신데다 술을 즐겨 드시지 않고 일찍 일찍 잠들어 다음날 장사 준비를 하셔야 했기 때문에 회식으로 맛있는 걸 먹고 나면 이 차는 꼭 직원과 저 단둘이만 술을 마시러 가는 거였습니다. 나이대도 비슷하고 둘이서 일한 시간이 조금 길어지다 보니 거의 친구나 다름없을 정도로 허물없이 지내게 됐죠. 그 친구가 얼굴도 꽤 반반하고 말수는 적어 보여도 몸에 세심한 배려가 배어 있어서 그 친구랑 오래 같이 있다 보면 어라? 싶은 순간들이 꽤 있었어요. 저한테 호감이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친절해서 습관처럼 나오는 행동인 건지 헷갈리는 그런 것들이요. 하루는 이 차로 둘이서 술 마시러 갔을 때 어쩌다 보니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해롱해롱한 상태로 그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야, 야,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사람 헷갈리게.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사람 착각하게 만들면 재밌냐? 혀가 꼬부라져서 알아듣기도 힘들었는지 제 말을 듣고는 그 친구는 가만히 있더군요. 그러곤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그런 거 아닌데. 착각하게 만든 거 아니고 진짜 좋아해서 그런 건데. 갑작스러운 고백에 깜짝 놀라 술이 다 깨는 것 같았어요. 알고 보니 자기도 전부터 저를 마음에 두고 있었지만 사장님들도 너무 좋으신 분들이고 잘못 마음을 고백했다간 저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이랑도 어색하게 헤어지게 될 것 같아 무서웠다네요. 저는 그렇게 저와 그 친구의 마음이 같다는 걸 확인하게 되었어요. 저희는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고 저희 부모님도 평소 그 친구를 일도 잘하고 어른들을 공경한다며 좋게 보고 있던 터라 별 반대 없이 계속 함께 일하며 연애도 지속해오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사내 연애라 같이 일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방해되진 않을까 걱정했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저나 그 친구나 공과 사는 뚜렷해서 연애는 연애, 분식집 일은 일대로 둘 다 충실할 수 있었습니다. 어째 니들이 연애하고부터 다들 일손이 더 빨라진 것 같냐? 사랑의 힘인가? 하면서 부모님이 저희를 두고 깔깔 놀리기도 했어요. 연애 전에는 단순히 재밌고 일 잘하는 착한 사람 정도인 줄 알았는데 연애를 하게 되니까 남자친구의 몰랐던 점들을 많이 알게 되더군요. 저는 처음에 대학까지 갔다가 자퇴하고 지금은 나이가 조금 있는데도 분식집에서 직원으로 일하니까 남자친구 부모님이 자식 인생에 크게 관여 안 하시는 쿨하신 분인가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에게 별일 아닌 것처럼 물어보니 그게 아니더군요. 남자친구네 집은 저희 집이랑 반대로 어렸을 때는 잘 살았지만 자기 아버지가 사고로 인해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뒤로는 여태 어렵게 살고 있대요. 대학을 자퇴한 것도 적성에 안 맞는 공부를 비싼 등록금 내가면서까지 배울 필요를 못 느껴서였다고 털어놓더라고요. 홀어머니는 자기한테 거는 기대가 큰데 솔직히 남자친구는 그게 버겁다고 자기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싶다고 말하더군요. 그런 사정이 있는 줄도 모르고 괜히 상처를 건드린 것 같아 남자친구에게 미안했네요. 시간이 지나 남자친구와 사귄 시간이 점점 쌓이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여전했기에 저는 지금 남자친구와의 결혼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몇 년간 부모님 분식집에서 일해오며 모아둔 돈도 있고 다행히 분식집 일도 계속 잘 되고 있었기에 결혼한다고 했을 때 부모님 지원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제가 외동인데다 어렸을 적 부모님 맞벌이로 외롭게 자라서 그런지 사람한테 많이 의지하는 스타일이라 전부터 결혼을 빨리 해서 저만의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로망이 있었어요. 남자친구에게 조심스럽게 말해보니 갑작스럽지만 솔직히 자기도 아예 생각 안 해본 건 아니라고 하더군요. 다만 모아둔 돈이 넉넉하지 않아서 이 상태로 결혼해도 될지 조금 마음에 걸린대요. 그런 남자친구에게 걱정 말라고, 나도 돈 많이 모아놨고 너랑 결혼하는 거면 부모님이 지원 안 해주실 리도 없다고 계속 설득해서 저희는 상의 끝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저희 부모님은 굉장히 기뻐하시면서 그래, 범진이 아니면 저 고집쟁이 누가 데려가 하셨죠. 둘이 결혼하는 거라면 걱정 없다면서 남자친구더러 저를 잘 부탁한다고까지 말씀하시더라고요. 게다가 뜻밖의 기쁜 소식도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분식집이 워낙 유명해져서 분식집을 프랜차이즈화 하자는 계약이 들어왔대요.
부모님의 분식집이 어엿한 상호도 생기고 체인 사업으로 확장하게 되는 거였죠. 저는 어렸을 적 힘들게 자라온 세월이 생각나 부모님을 안으면서 수고 많으셨다고 열심히 일하신 만큼 복이 온 것 같다고 기뻐했어요. 부모님도 저와 남자친구에게 그동안 다 함께 일한 덕이라며 이제 너희 결혼도 하고 분식 사업도 잘 풀리니 더 바랄 게 없다며 행복하게 웃으셨습니다. 저희 앞에 밝은 미래만이 기다릴 줄 알았답니다. 부모님께도 결혼을 흔쾌히 허락받았겠다 남자친구 어머니 허락만 남겨놓은 상태였어요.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며칠 후에 남자친구와 함께 남자친구 어머님을 찾아갔어요. 문을 열기 전에 남자친구가 망설이다 제게 말하더군요. 있지, 우리 엄마 아버지 일찍 보내시고 나 혼자 키우시느라 말투가 조금 억세고 좀 극성처럼 보일 수도 있어. 그래도 속은 따뜻하신 분이니까 네가 너무 상처 안 받았으면 좋겠어. 알겠어. 나 둔해서 상처 잘 안 받으니까 괜찮을 거야. 전에도 남자친구가 엄마가 자기한테 거는 기대가 커서 부담스럽다고 말한 게 기억나서 저는 저대로 각오하고 남자친구 어머님을 뵈었습니다. 그런데 따스한 분위기는 아니셨지만 또 남자친구가 미리 경고한 것처럼 모나시지도 않은 것처럼 보였어요. 처음엔 남자친구가 저를 소개하고 저도 어머님께 인사드리고 그랬죠. 그러다 남자친구에게 잠시 중요한 전화가 와서 남자친구가 자리를 비우게 됐는데 그제서야 어머님의 숨겨둔 본성이 드러나더군요. 나원, 아무리 여자가 없다지만 분식집 딸내미랑 결혼하겠다니. 아휴, 범진이 눈도 참. 아가씨, 집에 돈은 좀 있어? 안 그래도 범진이가 좋은 학교 때려치고 그런 일이 나는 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게 웬 날벼락이야? 네? 그게 무슨... 남자친구가 나가자마자 눈빛이 확 돌변하시더니 저를 위아래로 훑으시면서 혀를 끌끌 차시더라고요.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돼서 다시 되물으려는데 그때 남자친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엄마 미안해요. 잠깐 중요한 전화가 와서. 어, 그래 범진아. 아, 어디서 이런 아가씨를 다 만나서는 벌써 결혼을 한다고. 잠시 얘기 나눠보니까 애가 참하고 예의도 발라. 엄마는 네가 좋다면 다 좋다. 남자친구가 돌아오니 또 언제 그랬냐는 듯 인자하게 웃으시더라고요. 뭔가 쎄한 기분이 들었지만 이걸 남자친구에게 말해도 믿을 것 같지도 않고 그때만 해도 이런 일로 남자친구와의 결혼을 재고하긴 싫어서 그냥 별일 아니라 치고 넘어갔습니다.
남자친구도 모아놓은 돈이 얼마 없었던 데다가 저도 부모님 돈을 많이 끌었으면서까지 성대하게 결혼식을 올리고 싶은 마음은 없었기에 저랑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 오십 퍼센트에 저희 부모님 지원 오십 퍼센트에서 적당한 아파트 한 채를 신혼집으로 하기로 상의받습니다. 예단이나 예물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남자친구에게 생략해도 괜찮겠냐 하더니 괜찮다고 이미 아파트도 거저받은 거나 다름없지 않냐고 해서 그대로 진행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비 시어머님께 개인적으로 전화가 왔습니다. 웬일로 전화를 하셨는지 받아보니까 받자마자 제게 역정을 내시더군요. 새아가, 예단 예물 안 하는 게 말이냐? 잘 키워놓은 우리 아들 뺏어가는 것도 참아줬더만 아예 날로 먹겠다는 거야? 우리 집안이랑 내가 그렇게 우스워 보여? 아, 아니요 어머님. 그런 건 아니죠. 그렇지 않아도 결혼하고 어머님께 따로 명품 같은 거 선물해드리긴 해야겠다 싶었어요. 노여움 푸세요. 다행히 명품 선물 소리에 예비 시어머니 목소리가 꽤 누그러진 것 같더라고요. 예비 시부모는 목을 흠흠 몇 번 가다듬더니 그럼 기대하고 있겠다고 말하고는 전화를 뚝 끊어버렸어요. 어이는 없었지만 남자친구에게 굳이 전하진 않았습니다. 모자 사이를 이간질하는 것처럼 보이긴 싫었거든요. 남자친구는 결혼 얘기가 나오고 얼마 안 있어부터 이제 결혼도 할 건데 계속 분식집에서 직원으로 일할 순 없다며 어차피 잠깐 하려던 일인데 생각보다 오래 하게 된 거니 이제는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야겠다면서 따로 뭔가를 준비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저는 남자친구의 저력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간섭하지 않고 성과를 거둘 때까지 믿고 기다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남자친구를 보면서 저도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생기지 않았던 건 아니지만 부모님이 프랜차이즈 계약을 진행하게 되면서 이 호점을 낸다거나 하면 분명 제가 도울 일들이 더 늘어날 것 같아 지금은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께 전화했던 것처럼 백화점 명품관에 들러서 선물할 만한 가방이나 귀금속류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울렸습니다. 화면을 보니까 엄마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싶어 전화를 받아보니 엄마가 울고 계셨습니다. 갑작스러운 울음소리에 당황해 무슨 일이냐고 엄마를 달랬어요. 엄마가 훌쩍이시면서 제게 겨우 말씀하시더군요. 전에 말한 프랜차이즈 계약이 파토났어. 아버지 충격 먹으시고 쓰러져서 지금 응급실이야. 그렇지 않아도 계약 진행한다고 대출 받아놓은 것도 있는데 우리 어쩌면 좋니? 일단 엄마께 다 괜찮을 거라고 아버지 병원 어디냐고 당장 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중간에 남자친구에게도 이 사실을 알리려고 전화를 걸었는데 바쁜지 전화를 안 받더군요. 결국 차를 몰아 혼자 아버지 계신 응급실로 갔습니다. 아버지가 쓰러지시면서 가벼운 뇌진탕이 있었다고 의사분이 설명해 주시는데 아무것도 귀에 안 들어왔어요. 엄마에게 자세한 설명을 해보라고 하니까 입을 여시더군요. 무리 없이 착착 진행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저희보다 더 싼 가격에 레시피며 상호며 더 높은 로열티를 넘기겠다는 업체가 생겨서 성사를 바로 앞에 두고 계약을 뺏겼다면서요. 얘기를 듣고 보니 의도적으로 저희 계약을 가로챈 듯한 쎄한 느낌이 들어 어머니께 원래 계약하려던 거래처의 전화번호를 알아내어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걸어 이러는 법이 어딨냐고 아버지께서 충격받고 쓰러지기까지 하셨다고 항의하니 자기들은 원래 더 이윤 좋은 곳에 투자하는 게 목적인데 이래봤자 해결되는 건 없다고 모르쇠로 일관하더군요. 분통이 터져서 그러면 새로 계약한 업체 대표가 누군지만이라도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거래처랑 말이 안 통하니 새로 계약한다는 업체랑 얘기해서 계약을 철회해달라고 부탁해볼 작정이었어요. 제가 끈질기게 캐물으니 알아서 하라며 제게 번호를 알려주더군요. 간호사분께 메모용지와 볼펜을 빌려 들리는 대로 써내고 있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번호가 익숙했어요. 아니, 그냥 아는 번호였습니다. 다름 아닌 제 남자친구 번호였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싶어 이 번호가 확실하냐 물으니 그럼 달리 틀린 번호를 알려줬겠냐며 확실하다고 하더군요. 전화를 끊고 멍하니 남자친구의 번호를 바라만 봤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얘기는 들어봐야겠다 싶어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 받더군요. 문자로 오늘 있었던 일과 계약에 대해 짧게 써서 보내놓으니 그제서야 전화가 왔습니다. 혹시 몰라 통화 녹음 버튼을 누른 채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벌써 알아차렸네. 난 네가 좀 더 늦게 알게 될 줄 알았는데. 내가 전해들은 게 전부 사실이야? 네가 우리 아버지 계약 가로채 갔어? 어떻게 한 거야? 아니, 대체 왜 그랬던 거야? 너도 참 순진하게 요즘 세상에 남한테 레시피를 다 알려주면 어떡해? 네가 알려준 너희 가게 레시피 덕분에 나나 우리 엄마나 팔자 피게 돼서 결론적으로 고마운 일이지만 혹시 몰라 말하는 거지만 그래도 오해하지 마. 나도 너 좋아하긴 했어. 근데 너보단 돈이 더 좋았던 거지. 당연히 가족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해서 저희 가게의 비법 양념장 레시피를 남자친구에게도 알려줬었는데 이게 화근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남자친구가 레시피를 베껴서 저희 계약을 홀라당 가로챈 게 맞았어요. 병상에 누워 계신 아버지와 엄마께 이 사실을 알리니 눈물을 보이시며 분통해 하셨습니다. 저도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누워 계신 아버지를 보고 정신을 차렸습니다. 부모님 분식집 레시피를 이런 식으로 뺏길 순 없었습니다. 다행히 아버지가 업체와의 계약을 앞두고 혹시 몰라 가게의 레시피랑 상호명을 전부 지적재산권으로 등록해 두셨대요. 그 길로 이 분야에서 유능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소송 준비를 했습니다. 이때 남자친구와의 통화를 녹음해둔 게 정말 천운으로 작용했어요. 재판에서도 남자친구가 저희 가게 레시피를 베껴왔다는 증거로 인정되어 길고 지친 싸움이었지만 저와 저희 부모님의 승소로 끝날 수 있었습니다. 남자친구와 예비 시모였던 사람은 어마어마한 위자료를 떠안게 되었어요. 소송 중에 질 것 같았는지 제게 전화와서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빌더군요. 잘못했으면 죗값은 치러야지. 넌 하고 싶은 일 찾아보겠다면서 찾은 게 남이 이룬 것 뺏어서 돈 버는 일이냐? 진짜 한심해서 못 봐주겠다. 앞으로 다신 연락하지 마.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욕해주고 전화 끊었네요. 이후로 부모님과 저는 잠시 휴업한 뒤 그동안 열심히 일했던 거, 전 남자친구와 있었던 불미스러운 일을 잘 해결한 거 같이 축하할 겸 제주도로 길게 여행을 떠났습니다. 저를 위해 열심히 살아온 부모님이 한 번이라도 맘 편히 쉬었으면 해서요. 모든 일이 잘 풀려서 다행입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